푸르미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오늘 푸르미가 준비한 아이들은 또 랜덤을 싫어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에 있는 똑같은 아이로 받아볼 수 있는 단품 또 백 종을 준비했고요. 그 중에서 또 판매가 되고 나면은 수량이 되는 아이들은 제가 또 사진을 찍어 보내드릴게요. 오늘 그럼 단품 백 종이 넘는 아이들 쪼꼬미부터 중품까지 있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요. 오늘도 단품이고요. 이 친구는 제가 앞전 영상에서 메인 사진으로 이렇게 모델 컷으로 이렇게 올렸던 아이인데요. 뉴 샤롤로즈라는 아이예요. 뉴 샤롤로즈를 외도 한 포트당 삼천 원에 판매를 했었는데요. 이 친구 한 포트당 이천오백 원을 해서 이 친구 이렇게 육두, 이 친구는 합식이에요. 뉴 샤롤로즈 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얘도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. 히아리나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뽀얀 백분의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스노우 로즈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에이 핑크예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삼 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스노우 바니예요. 스노우 바니 육 두 군생이고요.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슈가 베이비입니다. 슈가 베이비 굳혀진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고 있는 삼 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 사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치아와 엔시스인데요. 이렇게 칠 점 오 분에 있는 쪼꼬미예요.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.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슈퍼 밀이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완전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일본 라즈베리 아이스예요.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링컬 마리아 금이에요. 이 친구는 칠 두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얘도 로제트 자체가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게 생겼는데요. 비바즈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드라큘라입니다. 드라큘라 이렇게 레드빛으로 피멍이 드는 아이고요. 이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비치 골드라는 아이예요. 이렇게 자구를 하나 또 달고 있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돌기도 귀엽고요. 자구도 귀엽고 전체적으로 봐도 귀여운, 이름도 귀여운 도돌이라는 아이고요. 삼 두 자연 군생이에요. 만 원입니다. 뉴 보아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이렇게 피멍이 매력적인 아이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
화이트 턱시판이에요. 이 친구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. 핑크 라인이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진한 핑크색이 예쁜 아이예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블루 서프라이즈예요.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렇게 삼두 군생이고요. 칠 점 오 분에서 꽉 찬 사이즈 아니고요. 조금이에요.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. 멕시코 스노우블이에요. 이 친구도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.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스타 젤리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로제트도 너무너무 귀엽고요. 이 친구 종자포트 있는 사이즈예요. 만 원입니다. 이 친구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. 약간 색감 번짐은 해오름도 살짝 닮았는데요. 이 친구는 쪼코 블랑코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예요. 이 친구 쪼코 블랑코 이만 원인데요. 이 친구는 일 번으로 올리고요. 이 친구는 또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애예요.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또 삼두고요. 이 친구는 삼 번으로 올릴게요. 이 아이는 쪼코 블랑코입니다. 짱짱하게 굳혀진 샹그릴라예요. 샹그릴라 약간 커팅 자국이 있는 아이고요. 사이즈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오리지널 황금 주피터 한번 가겠습니다. 로제트가 입장이 이렇게 넓게 크는 게 매력적인 아이고요. 진짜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, 이 아이는 오리지널 황금 주피터 진짜 착한 가격, 사이즈 거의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레이첼이고요. 이 친구도 짱짱하게 굳혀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아그네스 로즈예요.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끄고 있는 아이고요. 목대가 이렇게 있는 아이고요. 오천 원입니다. 러블리 로즈예요. 얼큰한 얼굴에 자구를 두 개, 세 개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애기 사과예요. 복숭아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쁘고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종자포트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로제트도 통통하고요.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목대도 건강한 소인재입니다. 소인재 이 친구 이천 원입니다. 얘는 여기서 더 붉게 물드는 애이고요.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레종이고요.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. 이렇게 뺑도리로 자구를 달고 있는 애이고요. 이 친구는 일 번으로 올리고요. 이 아이는 조금 더 붉게 물드는 아이고요. 칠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이 번으로 올리겠습니다. 이 아이 레종은 만 팔천 원입니다. 이 친구도 여기서 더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그래도 좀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제스타 철화예요. 거의 십삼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화분 정리를 하는데요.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
이 아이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? 가운데 이렇게 진한 자주빛이 예쁜 아이죠? 이 친구는 멜리오다스 삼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 팔천 원입니다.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애입니다. 이 친구는 맵이나 금이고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만 원입니다. 예쁘게 굳혀지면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프리즘이고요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백야예요. 손톱은 이렇게 진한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애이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포트에는 쪼꼬미 바닐라 비스 금이에요. 삼두 군생입니다. 오천 원입니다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이두 군생이고요. 아이스 핑키 이 아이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손톱이 이렇게 핑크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. 골든 로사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어큐 핑크라는 아이고요. 지금 보라빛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또 핑크빛으로 또 올라오는 아이고요. 이렇게 뽀얀 백분이 올라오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사두 군생 대품이에요. 이 친구 십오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어큐 핑크입니다. 얘는 캐비어라는 아이인데요. 제가 올렸던 핑크 체리가 투명해지기 전에 이렇게 살짝 핑크색으로 올라오는 그 아이랑 많이 좀 닮았는데요. 이 아이는 캐비어 한 십이 센티미터 훨씬 넘는 사이즈예요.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삼만 원입니다. 자, 오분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에스메랄다고요. 삼천 원입니다. 몬슬로예요. 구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삼두 자연 군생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루돌포입니다. 진짜 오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팔구비 크림톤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안젤라라는 아이고요. 정자포트에 있는 사이즈예요. 오천 원입니다. 팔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퀸스 로즈라는 아이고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블루 서프라이즈예요. 앞에서 삼두 쪼꼬미로 올렸었는데 이 친구는 완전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블루 서프라이즈 사천 원입니다. 네르파입니다. 칠 점 오 분에 있지만 거의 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사이즈고요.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삼두 자연 군생이에요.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 가운데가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에센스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아이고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. 이 굳혀져서 너무너무 귀엽죠. 가운데는 또 이렇게 젤리처럼 크는 골드 젤리예요. 삼두 군생이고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또 색감 너무너무 이쁘죠. 이 친구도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렇게 몽우리 가져서 굳혀지고 있는 중대품입니다. 피치 민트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
완전 붙여져서 더 예뻐지고 있는 이 아이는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이렇게 자구도 귀엽게 달고 있는 레몬 로즈 금이에요. 이 친구 진짜 착한 가격으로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매직잼 골드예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서서 이쁘고요. 가운데는 골드빛, 바깥 잎장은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얘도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밑에 자구도 달고 있고요. 이 친구는 와인 피치 금입니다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초연이에요. 여기서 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고요. 이 친구도 완전 얼큰한 얼굴이에요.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삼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친구도 너무너무 예쁘죠. 완전 얼큰한 왕 턱시판 아니면 미니마도 많이 닮았죠. 그런데 이 친구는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핑크 여울아, 여울이라는 아이예요. 핑크 여울 중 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얘는 제가 올린 지 한참 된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페라리라는 아이예요. 페라리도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그때는 제가 종자포트에는 조금이로 올렸었는데요. 이 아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삼두 군생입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로제트가 이렇게 여우상을 닮은 레몬베리입니다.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. 핑크빛이 예쁜 레몬베리 만 이천 원입니다. 여기서 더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삼두 군생이에요. 파피스 로즈고요. 이 친구 만 원입니다. 종자포트에서 이렇게 짱짱하게 굳혀진 핑크 로사고요. 이두 군생입니다. 오천 원입니다. 크림 핑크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미미 로즈고요. 육천 원입니다. 님프 요정이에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삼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한 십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인데요. 가운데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 더 예쁜 아이예요. 미니 누벨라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가운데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고요. 자구를 또 하나 달고 있는 엔드레스라는 아이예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이 친구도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. 이 친구도 갖고 와서 완전 완판을 했던 아이인데요. 이 친구 하나 남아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던 아이, 이 친구는 코로키라는 아이예요. 코로키. 이 친구 하나 남아서 이 친구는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완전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삼두 자연 군생이에요. 레드탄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일 점 오 분에서 조금이로 크고 있는 애예요. 이 친구는 블랙핑크 삼천 원입니다. 얘는 알사탕이에요. 밑에는 이렇게 아가를 많이 달고 있고요. 로제트 보시면 완전 통통한 얼굴로 크고 있는 애입니다. 이 친구 알사탕 팔천 원입니다. 종자포트에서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에케 문스톤이에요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색감 너무너무 환상적인 이 아이는 사라보니 슈퍼클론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
레드탑입니다. 여기서 레드빛으로 더 물이 들고요. 이렇게 안테나 자구를 달고 있는 레드탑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완전 통통한 얼굴로 크고 있는 밑에 자구도 많이 달고 있고요. 목대에 묵은 목대를 가진 라울이에요. 이 친구 만원입니다. 아모에나입니다. 이 친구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아모에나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말간도 참 여러 가지 종류가 많죠. 이 친구는 이렇게 핑크색 주근깨로 이렇게 크고 있는 이렇게 주근깨가 있으면 더 이쁘죠. 이 친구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. 이 친구는 말간 삼두 군생이에요. 팔천 원입니다. 얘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굳혀진 이 친구는 오메가 퀸이라는 아이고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팔천 원입니다. 자주빛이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이렇게 핑크빛이 손톱에 이렇게 물이 들어서 예쁘고요. 이렇게 양 사이드로 자구를 두 개씩 달고 있는 원더퀸이라는 아이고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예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칠 점 오 분에 있는 라일락이에요. 이 친구도 한때 참 인기가 많았던 아이인데 이 친구 진짜 착한 가격 이천 원입니다. 벨라도나입니다. 이 친구는 이 굳혀진 아이고요. 이렇게 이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 벨라도나 오천 원입니다. 해리왓슨 삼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 삼천 원입니다. 지금은 초록초록하지만 이 친구 완전 불난 것처럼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엘샤입니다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이렇게 자구를 뺑돌이로 크고 있는 멕시코 미니마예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로제트 완전 통통하고요. 손톱은 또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예요. 이 친구는 이두군생 카시오 적금이에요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칠 점 오 분에서 크고 있는 이두군생 벤바디스입니다. 사천 원입니다. 이 친구 너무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이렇게 묵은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. 자구를 이렇게 두 개 달고 있어서 더 귀여운데요. 이 친구는 마카다미아라는 아이고요. 쪼꼬미 롱분에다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조금 밥이 더 많고 풍성하면 더 예쁜 아이죠. 이 친구는 앨리스라는 아이예요. 이 친구 이렇게 자구까지 하면 사두 군생입니다. 사이즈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아트 델리예요. 한 중대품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쁘죠. 이 친구 아트 델리 이만 오천 원입니다. 파이어 렌시아예요. 종자포트에서 너무너무 야무지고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. 칠 점 오 분에서 외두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사과꽃이고요. 삼천 원입니다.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프리메라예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 팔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핑크 블랑이라는 아이고요. 몽우리가 더 치면 귀엽게 크는 이두 군생입니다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
몽키라는 아이고요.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요. 이 친구는 칠 두 자연 군생입니다. 오천 원입니다. 색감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. 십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핑크 로사라는 아이고요. 육천 원입니다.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아이고요. 아가를 이렇게 귀엽게 달고 있는 핑크 퐁이라는 아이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드보라입니다. 밑에 자구를 이렇게 세 개 귀엽게 달고 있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사두군생 셀리 가든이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이두군생 백장미예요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돌기가 멋지게 크고 있는 이두군생입니다. 이 친구는 레인 드랍이고요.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네요. 이 친구 칠천 원입니다. 이 친구는 핑크 라인이라는 아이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오천 원입니다. 여기서 로제트가 더 짧게 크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해피데이고요. 삼천 원입니다. 다크 로즈인데요. 이렇게 굳혀진 아이고요. 이렇게 금줄도 가있는 이 아이는 육천 원입니다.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예요. 이 친구는 오두 자연군생 바비 코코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제가 가끔 올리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핑크, 예쁜 진짜 핑크색으로 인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화이트 러프라는 아이고요. 팔 센티미터 화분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. 이 친구도 굳혀져서 너무너무 예쁘고요. 지금 이렇게 몽우리가 져서 더 귀엽고 예쁘게 크고 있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삼두 군생이에요. 골든 하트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그래서 인사를 드렸던 이 아이는 레드 벨벳이에요. 이렇게 정자포트에 있는 쪼꼬미입니다. 이 친구 사천 원입니다. 찐 핑크로 피멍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이두 군생 체리 드랍이라는 아이고요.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? 이 친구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두 군생입니다. 팔천 원입니다. 전체 색감 오렌지빛의 이 친구는 손톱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 아이는 나빌레라 금이고요. 금이 살짝 들어서 이 친구 초특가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맑고 투명하게 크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. 이 친구는 핑크 체리라는 아이고요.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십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 있지만 꽉 차지 않은 이 아이는 미시 옐로라는 아이고요. 오도 자연 군생이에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이 친구도 가운데가 색감 너무너무 예쁘죠. 이 친구는 해오름이라는 아이고요. 이두 군생이에요. 이 친구도 칠 점 오 분에 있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더 예쁜 아이고요. 로제트도 통통한 이 아이는 드래곤 플라이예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국민대기지개 귀염둥이 이 아이는 샌디고고요. 아니 샌디고가 아니라 <laughs> 멘도사고요. 이 친구 삼천 원입니다.
칠 점 오 분에서 넘쳐나는 사이즈고요. 블랙 코코예요. 이 친구도 보랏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요. 이 친구 만원입니다. 는 바비 로즈라는 아이예요. 바비 로즈 오렌지 이렇게 핑크빛도 보이시죠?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친구가 외대도 만원에 판매가 됐던 아이예요. 그런데 이 친구는 자구를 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달고 있어요. 아가를 여섯 개 정도 달고 있는 칠두 자연 군생이에요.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 친구 바비로즈 이만 원입니다. 체리색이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는 종자포트는 조금이고요. 이 친구는 세라핌이라는 아이예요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바로 앞전 영상에서 판매를 했던 쪼코베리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쪼코베리 철화예요. 앞에는 이렇게 쌩얼이랑 뒤에는 이렇게 철화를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. 이 친구 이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도 앞전 영상에서 판매를 했던 삼두 군생 푸시캣이고요. 이 친구 육천 원입니다. 구 센티미터 원형 포트에서 크고 있는 이 아이는 안소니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예요. 이 친구 팔천 원입니다. 주근깨가 매력적인 아이, 이 친구는 프리마 메라라는 아이고요. 이 친구 오천 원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. 이렇게 가운데가 또 핑크핑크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온슬로입니다. 온슬로 군생이고요. 이 친구는 중품입니다. 이 친구 만 이천 원입니다. 라울이에요. 제가 바로 앞전 영상에보다 이 친구는 밥이 이렇게 바글바글 달고 있는 애고요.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중품이에요. 이 친구 만 오천 원입니다. 이렇게 뒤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마무리는 쪼꼬 블랑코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날이 이제 점점 추워져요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푸르미는 또 다음 영상 더 예쁜 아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.